안녕하세요, 한조바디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다이어트 후 리바운드에 대해서 과연 그때 근성장이 잘 이루어지는가에 대해서 영상을 다뤄보게 됐는데요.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이어트를 많이 말 그대로 좀 과도하게 해서 뭐 대회를 나가거나 바디 프로필을 찍게 됐을 때 그 후에 음식을 많이 섭취하게 됐을 때 몸이 막 되게 땡땡해지고 커지고 힘이 세지고 이런 느낌을 받아보셨을 법한 분들이 많을 텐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동화작용보다 이화작용이 더 크기 때문에 몸에서는 항상 이 영양소 자체가 결핍 형태를 이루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에서는 음식물이 들어오게 됐을 때 아무래도 거기에 대한 동화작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게 되면서 합성을 되게 많이 촉진을 시키게 되고 거기에 따라서 체내 수분이 더 차게 되고 체중이 많이 올라가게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 체중적으로만 봤을 때 아씨, 역시 이래서 다이어트를 하고 나서 근육량이 늘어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다이어트 후에 아무거나 막 먹게 됐을 때는 오히려 다이어트 전보다 못한 상태가 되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 폭식의 습관이 지속화가 돼버린다면 오히려 우리가 다이어트 후에는 전해질 균형이 깨진 상태이기 때문에 부종이 끼게 되고, 그리고 몸에 체내 염분이 너무 많이 저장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혈압도 높아지고 대사가 느려진 상태를 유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초반에는 몸에서 뭔가 합성하는 느낌이 나다가도 결국은 근육 합성에 있어서는 조금 네거티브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몸 건강은 해치고 대사는 떨어지고 운동할 때 강도 안 나오고 심지어 먹다 보면 또 식습관마저 많이 깨져버리고 한 번에 많이 먹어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먹는다면 다이어트 후에 이 리바운드가 근성장에는 좋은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몸으로도 겪어봤고 아마 여러분들도 다이어트 끝난 뒤에 막 2주일간 폭식하고 이제부터 관리해야지 하면서 또 먹고 관리해야지 또 폭식하고 이러면서 오히려 운동 강도가 다이어트 때 전만도 못한 상황이 발생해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트 후에 리바운드에 이거는 저는 기회의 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운동 끝나고 뭐 단백질 2시간 안에 먹어야 이게 기회의 창이다라고 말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그거는 기회의 창이 아니고요. 다이어트 후에는 동화작용을 활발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때가 기회의 창인데 여러분들은 폭식을 하고 고염분, 고설탕 말 그대로 몸에 부담을 주는 것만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근성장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후에 근성장을 많이 일으키고 싶다면 오히려 클린 푸드로 조금 조금씩 양을 늘려나가거나, 그리고 깨진 전해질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이 염분에 대한 부분도 너무 과도하게 섭취할 게 아니라 내가 다이어트 중에 시합 막바지 또는 바디 프로필 전에 염분 조절과 수분 조절했던 거에 대한 데미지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조금씩 양을 늘려나가면서 몸이 부담이 안 되게끔 매일 몸 상태를 체크를 하면서 오히려 유산소에 대한 부분을 다이어트 끝났다고 줄이지 말고 안 하지 말고 조금씩이나마 해주면서 대사 상태를 정상 대사 상태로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더 드리머님께서 피하 지방, 과도한 피하 지방은 근성장을 방해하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피하 지방은 근성장을 크게 방해시키지는 않습니다. 살이 찐 사람이거나 아니면 다이어트 후에 막 먹은 사람이거나 전반적인 공통점이 있다면 일단은 심혈관 계통이 많이 건강하지가 않을 거예요. 혈관 자체도 좁을 거고 수축이 돼 있을 거고, 그리고 혈관 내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사에 대한 상태가 정상 대사와는 거리가 멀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bulk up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음식을 많이 밀어넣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는 충분한 유산소 운동과 깨끗한 음식의 식단 조절이 되지 않았을 때는 근성장에 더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오히려 피하 지방이 문제가 아닌 심혈관 계통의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무조건 내가 몸을 키우겠다라고 해가지고 다이어트를 완전 쫙 말린 다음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굳이 대회도 나갈 것도 아니고 바디 프로필을 찍을 것도 아닌데 그렇게 빼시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히려 좀 식사에 대한 조절을 일단 기본 베이스로 잡고 운동에 대한 강도를 제대로 뽑고, 그리고 전반적인 컨디션을 올려주기 위해서, 심혈관계 컨디션을 올려주기 위해서 유산소 운동에 대한 타입 설정을 확실하게 해주셔야만 여러분들도 운동을 하시면서 조금 더 재밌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컨디션이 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근육량을 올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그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다이어트를 하시게 되면서 아마 초반에 이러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다이어트를 하는데 근육량이 늘어나네? 인바디를 재보니까 갑자기 근육량이 2kg, 3kg가 들어가 있어. 물론 근육량이 아주 많은 사람이 음식을 많이 제한을 했을 때는 근육량이 떨어지거나 뭐 그런 경우가 많겠지만, 근육량이 아주 많지 않은 경우에는 오히려 다이어트 식습관으로 인해서 내가 오히려 대사가 원활해지기 때문에 운동 강도에 대한 설정이 잘 들어가기만 한다면 다이어트 중에도 근육량이 오르는 걸 경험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금요일마다 매주 커뮤니티에 올리는 거에 항상 궁금하신 점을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항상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서 여러분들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소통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전체로 설정하는 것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